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라 한다면 우리는 흔히 열두 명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이 바로 다음 장인 누가복음 십 장에 보더라도 칠십 명의 제자들을 파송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예수님을 향한 지적인 확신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 자신을 주님께 맡기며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을 제자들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서 주님은 열두를 뽑아 사도로 세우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자의 범위는 우리의 생각보단 훨씬 넓어지겠죠. 오늘 본문 누가복음 구 장 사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인가? 이 제자의 범위를 자신들을 중심으로 놓고 다른 사람들을 제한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제자들과 거리를 두지 않으셨던 예수님이기에 그만큼 가까이에서 주님을 관찰했던 제자들에게 기대되었던 위상에 다시 조금씩 균열이 가는 느낌이 드는 건 저만의 생각일까요? 열두 제자를 대표하여 요한이 고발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있기에 그 일을 금하였다는 것입니다. 요한이 그들을 강하게 질책하고 지속적으로 그 일을 금지시킨 이유가 뭐였냐면 우리를 따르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제자들만의 잠재된 공동의 합의겠죠. 얼핏 들으면 일리가 있는 지적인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은 다릅니다. 그들을 금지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라는 열두 명을 중심으로 한 공동체 안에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국한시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사역의 정당성을 열두 명 혹은 칠십 명 안에만 몽땅 적용시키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문제의 핵심은 바로 요한의 우리라는 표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라는 그 경계 안에서 숨쉬고 있는 내막을 잘 알아야 하는데요. 요한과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라는 분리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구별의식이 아니라 분리의식 말입니다. 여전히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에 대한 제자들의 몰이해 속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과 제자들의 삶에서 실제적으로 신앙적이라고 믿어지는 것 사이의 엄청난 괴리가 발견됩니다. 어허, 왜 이래? 주님께서 자신의 측근에 두는 엘리트는 바로 우리들뿐이라고. 제자라는 우월성에 대한 대단히 잘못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교훈들을 자신들이 제기할 수 있는 모든 감정들을 가지고 생각하려는 이 삐뚤어진 노력 속에서 앞서 어린아이를 통하여 가르치셨던 작은 자가 큰 자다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들을 으뜸으로 바꾸어 놓은 제자들의 지독한 엘리트주의를 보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쩌면 본문의 요한과 같이 쉽게 우리의 방점을 찍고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고 있다를 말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호소력을 인간의 신분에 국한시켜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된 본능은 언제나 나라는 주어가 비어있는 시간을 참지 못합니다. 누가 who라는 이 주어가 비어있는 시간과 공간 속으로 비집고 들어와 자신에게 부여됐다고 생각되는 권리와 가치를 가지고 실력 행사를 합니다. 의도하진 않았을지라도 공동체를 파괴하는 역할을 할 위험성이 무척 큽니다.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의 나라는 존재를 실감나게 표현해주는 나의 신분, 위치, 직분, 권한 등등 이런 것들이 우리 신앙을 지배하는 내러티브가 되고 있진 않나요? 이런 식으로 재미를 본 그런 나의 이야기 속에서 사람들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야기를 보고 있나요? 핏대를 올려가며 특별함을 선전하고는 있지만 사람들의 가슴 속에서 뭐라 설명하기도 싫은 불쾌감이 솟아오르는 이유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까? 배타적인 시각으로 보면 오로지 자신들만 남을 뿐입니다. 아무리 심오하고 희망적인 메시지를 던진다 해도 사람들의 실질적인 관심사는 언제나 지금 당신이 나를 대하는 태도 그 자체에 가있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영적이라는 미명 아래 자기 초월을 도모하는 감 따먹는 소리가 아닙니다. 삶의 의미를 수없이 짓이기는 고통과 상실 앞에서, 그리고 직면하는 인생의 여러 얼굴들 속에서 분투하며 살아가는 이웃에게 우리는 소망의 가이드가 되기는커녕 믿음의 권면이라는 이름 아래 솔직하다고 하기엔 너무 잔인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진 않은지 되돌아봐야 하지 않을까요? 제자, 예수님의 풀타임 학생이 된다는 건 머리로만 받아들인 지식을 뒤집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신을 절대적으로 여기지 않는 일상의 특별하지 않은 실제가 되어 예수님 안에서만 보일 수 있는 우리의 인격과 지혜와 사랑과 섬김으로 성경의 진리들을 나 자신과 이웃에게 조심스럽게 되새겨주는 것을 말합니다. 감사합니다.